장 21절부터 23절. <clears throat> 사도행전 13장 21절부터 23절까지 21절 제가 읽고 22절 읽어주시고 23절 같이 읽겠습니다. 21절 제가 읽습니다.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해 이루리라 하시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아멘. 여러분에게 양해를 부탁드리겠는데, 만약 수영장 저 미끄럼틀 사는 것 아니면 신디 사는 것에 몇 사람이 헌금을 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돌려줘요? 그냥 교회 필요한 거 살게요. 아셨죠? 그냥 교회 필요한 거 살게요. 아셨죠? 네. <clears throat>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잘 될 것입니다. 더 잘 될 것입니다. 끝없이 잘 될 것입니다. 예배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동행하심으로 행복한 잘 되는 그런 한 주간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읽혔던 괜찮은 책이 있어요. 미친 듯이 심플이라고 하는 그런 책입니다. 스티븐 잡스의 오른팔이었던 켄 세갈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그런 책인데, 이 스티븐 잡스가 아주 종교적으로 신봉할 정도로 심플한 것, 단순한 거를 좋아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복잡함의 유혹을 거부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단순함입니다. 지구상의 수많은 기업 중에는 날마다 복잡함과 싸우느라고 정신이 없는 그런 기업들이 있습니다. 반면에 아주 단순하기 때문에 심플하게 날아가는 그런 기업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추진할 때도 머뭇거리는 것은 왜 그래요? 복잡함 때문에 머뭇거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시도하는 것, 그것은 단순함을 가진 사람들이 쉽게 가능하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복잡할수록 차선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단순할수록 최선을 선택하는 거예요. 복잡하게 추진하는 사람일수록 주로 탈출구를 만들고 일을 합니다. 그래서 성공보다 실패 쪽으로 나갈 확률이 더 큰 거죠. 복잡한 사람일수록 최선을 다하지 않습니다. 복잡한 삶을 사는 사람일수록 급한 일에 쫓기고, 단순한 삶을 살아갈수록 중요한 일을 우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공할 가능성이 복잡한 사람보다 훨씬 높습니다.
스티븐 잡스가 젊은 시절에 경영 철학의 대가였던 피터 드러커로부터 멘토링을 받았어요. 스승인 피터 드러커가 아주 단순한 진리를 각인시켜 줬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를 결정하기 전에 먼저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할 것을 결정해야 된다 라고 하는 그런 단순한 진리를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미국 최고 교회 지도자 가운데 한 사람인 빌 하이빌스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이분도 거기에 도전을 받아가지고 심플이라고 하는 책을 써서 많은 사람들에게 도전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성경 어느 곳을 살펴보더라도 하나님은 복잡한 것보다 단순한 것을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믿는 사람을 좋아하세요. 그냥 해라 그러면 아멘, 그냥 단순하게 하는 거예요. 뭐 복잡하게 생각해보고 내 지식에 맞냐, 경험에 맞냐, 뭐 아니냐, 이런 걸 따지는 사람들을 하나님 싫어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단순하게 산 사람과 아주 복잡하게 산 두 사람의 얘기가 나옵니다. 사울과 다윗입니다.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아주 복잡하게 산 그런 사람이었다고 한다면 다윗은 아주 단순하게 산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에 쏙 드는 사람이라는 거죠. 마음에 들지 않는 사울은 폐해졌고, 그래서 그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왕이 될 수 있는 복을 놓쳐버린 것입니다. 사무엘상 9장 2절에 보시면 하나님에 의해서 사울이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세워질 때 사울의 모습을 기록하면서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 소년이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청년입니다. 그런데 굉장히 준수했고, 여기 준수하다라고 하는 단어는 원어의 의미가 선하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착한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굉장히 겸손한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 보면 진짜 그렇잖아요. 왕을 제비뽑기해서 뽑을 때 사울이 없었어요. 왜? 나는 왕이 될 자격이 없다고 짐짝 사이에 숨어 있는 거예요. 그 정도로 이 사람이 수줍어하고 겸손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왕이 되었을 때 그런 외침으로부터 나라를 지키고 또 왕국에 필요한 제도를 신설하는 등 바로 초대 왕으로서 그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일한 그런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완장 차면 사람 달라진다, 그런 얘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사람이 왕의 자리에 앉아가지고 권력의 맛을 보더니 점점 이상해지는 거예요. 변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권력을 주신 하나님을 망각한 채 권력, 왕좌, 이것을 마침 신처럼 섬기고 그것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인간으로 전락했는데 결과가 너무 끔찍했잖아요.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패했습니다. 세 아들을 동시에 잃었습니다. 그리고 자기도 적이 쏜 화살에 맞아가지고 중상을 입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무기를 들고 옆에서 돕는 그런 군인이 있었어요. 그에게 자기의 목을 빨리 쳐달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적에게 포로로 잡힌다는 것이 왕으로서 얼마나 수치스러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를 빨리 죽여달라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왕을 함부로 죽이겠어요? 그러니까 머뭇거리고 못하니까 자기가 칼을 세워놓고 거기 엎드려서 그냥 죽었습니다. 자살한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그의 왕국이 끝났고 그의 후손들도 살아남은 자도 역시 비참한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것이 바로 성경의 역사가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때의 모습을 사무엘상 31장 6절은 이렇게 증언을 합니다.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무기를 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들이 다 그날에 함께 죽었더라. 끝난 거예요, 다. 여러분, 만약 사울이 지혜로운 왕이었고 두려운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 나를 왕으로 세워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지했다라고 한다면 그뿐만이 아니라 그의 후손들이 왕위를 계속해서 이어가면서 멋진 나라를 만들어갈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다윗이 사울보다 훨씬 더 나은 인간이었냐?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적으로 비교해보면 사울보다 다윗이 더 교활하고 더 악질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왕좌에 자기가 앉았잖아요. 그런데 지금 신하들은 전쟁터에 나가 있어요. 그리고 자기는 낮잠을 퍼질러 자는 거예요. 그러다가 일어나가지고 왕궁 위를 실실 거닐다 보니까 저기서 멀리서 웬 여자가 옷을 벗고 목욕을 하고 있네. 그러니까 너무 아름답게 보이는 거죠. 누군지 알아보니까 충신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예요. 데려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간음을 했어요. 근데 또 하필이면 또 임신을 했네. 그게 어떻게 해요? 급히 전쟁터에 나가 있는 우리아를 불러가지고 전쟁하느라고 고생이 많은데 아내하고 회포를 풀고 돌아가라고. 왜요?
그러면 이제 우리아, 그 임신한 자식이 우리아의 자식이다 이렇게 내몰려고 그랬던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우리아가 내 동지들이 전쟁터에서 싸우다가 죽어가고 있는데 내가 편히 집에서 쉬다 갈 수 없다고. 그러니까 다윗이 결국 편지를 한 통 써가지고 우리아의 손에 들려서 자기 신하였던 요압에게 보내잖아요. 그리고 이놈을 적정 깊은 곳에 집어넣어서 죽이라고. 그러니까 자기는 손에 피 하나 안 묻히고 바로 우리아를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간음하고 살인하고 하여튼 못된 짓은 다 하는 거예요. 응? 거기다가 밧세바 데려다가 자기 아내로 삼았잖아요. 그리고 가다가 이쁜 여자는 전부 지 마누라야. 그게 다윗이었어요. 그게. 그 아버지를 보고 자란 자식들은 어떻습니까? 장남 암논이 자신의 이복누이 다말을 강간합니다. 이에 앙심을 품은 다말의 친오빠인 압살롬이 기회를 엿보다가 이복형 암논을 죽입니다. 그 이후에 압살롬은 내친 김에 아버지를 내쫓고 자기가 왕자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쿠데타를 일으키잖아요. 그러니까 놀란 다윗이 신도 제대로 신지 못한 채 도망가는 거예요. 그러나 나중에 어떻게 해요? 군사를 재정비해가지고 결국 압살롬의 군대를 쓰러뜨리고 압살롬을 부하들이 죽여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아들이 아버지를 내쫓고 아버지가 다시 군대를 일으켜가지고 아들을 죽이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한마디로 다윗의 집안은 콩가루 집안이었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모로 보아도 다윗이 사울보다 못한데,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이 내 마음에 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인간적으로 사울이 훨씬 더 나은데 성경에 나와 있는 사울의 부인은 2명밖에 없어요. 다윗은요, 셀 수가 없어. 이게. 그러니까 다윗이 웃기는 인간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그런데 다윗은 봐요, 나중에 예수님의 조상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이거죠. 그것은 바로 그가 잘못을 깨닫고 철저하게 회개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것을 기쁘게 받으시고 내 마음에 합한 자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하면 사울 왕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지 않은 이유는 처음과 끝이 다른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처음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주 겸손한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왕이 되었을 때도 처음에는 굉장히 겸손했어요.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그러면서 멸시하는, 그를 예물을 드리지 않는 그런 사람도, 비웃는 사람도 너그러이 용서하는 그런 마음을 가졌던 사람이 사울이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가면서 점점 변해가는 거죠.
여러분, 권력 맛을 알면 절대 권력을 놓고 싶지 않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느 당에서 또 어느 인간도 그랬잖아요. 20년은 최소한 우리가 잡아서 해먹어야 된다고 그랬었잖아요. 그러니까 놓고 싶지 않은 거예요. 아니, 우리나라는 범법자들이 다 뭐예요? 당대표야. 이런 나라가 전 세계에 없을 거야 아마. 그렇잖아요. 아니, 뭐 당대표뿐만 아니라 국회의원 반 이상이 범법자야 다. 그러니까 이런 나라가 세상 천지에 어디 있겠냐고 이게. 누가 뽑아줬어요? 우리가 뽑아줬어. 우리가 할 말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도 무슨 말을 하겠어요? 자기 얼굴에 침 뱉는 거지. 다만 그들이 잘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우리가 기도하고 협력하고 뭐 그러는 수밖에 더 있겠어요. 그리고 다음 선거 때 잘해야 되는 거지. 이상한 인간들 뽑지 말라고. 그렇잖아요? 제가 먼저 살던 동네에서 국회의원 선거하는데 거기도 그러니까 오래된 얘기예요. 근데 누가 나왔는데 뭐 첫째 부인 버리고 둘째 부인하고 살고 있대. 그러니까 누가 그러더라고. 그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래. 그건 깨끗한 거래 그거는. 그러니 뭐 이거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처음과 끝이 다른 사람, 자기의 죄를 절대 뉘우치지 않는 사람, 완전히 변명하고 저 사람 때문에 뭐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 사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죄 없는 완벽한 의인을 찾으시는 게 아닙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더니. 그러니까 하나님은 설사 죄를 짓는다 할지라도 회개하는 사람을 찾으시는 거지, 자기 죄를 인정하는 사람을 찾으시는 거지, 자기 죄를 인정하지 않고 변명하고 회개하지 않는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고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버리신다고요. 그러나 다윗은, 여러분, 다윗이요, 왕이 되었을 때 이스라엘 12지파 중에서 10지파가 다윗에게 등을 돌렸어요. 오직 2지파만. 그래서 통일왕국을 이루는데도 7년이 걸렸다고요. 다윗이 누굽니까? 목동이었습니다. 이새의 아들이었습니다. 사울왕의 핍박을 받아서 10여 년 동안 도피 생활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맡은 일에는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자신을 핍박하거나 반란을 일으킨 자까지도 용납하는 그런 너그러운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 같은데 그 사람이 죄 지을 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보면. 그리고 어떻게 저렇게 각박할까? 저 사람이 늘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사람인가? 이렇게 느껴지는 사람도 있어요, 없어요? 있을 때가 있어요. 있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을 죽인 영웅이기 때문에 그가 나라를 바로 사울이 나라의 기초를 세운 사람이라고 한다면 다윗은 나라를 부강하게 만든 사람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러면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아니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간음했어요, 살인했어요, 별짓 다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에, 여러분 직장생활하면서도 상사에게 마음에 드는 거 쉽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인간관계에서 느끼지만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누구의 마음에 든다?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이 열왕기상 9장 4절에 보시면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따랐던 사람이었을 뿐만이 아니라 바르게 살려고 애썼던, 때로는 죄를 짓고 살았지만 그러나 바르게 살려고 애썼던 사람이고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아멘 하고 순종했던 그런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어렸을 때도 아버지 심부름 갔다가 보니까 블레셋과의 전투가 벌어졌는데 골리앗 한 사람 때문에 벌벌 이스라엘 군대가 떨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자기가 나가서 싸우겠다고 하면서 뭐라고 얘기해요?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그러니까 다윗은 골리앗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가 있었어요. 왜? 골리앗보다 훨씬 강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신다. 칼과 단창과 비교할 수 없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 내 하나님이시다. 그런 믿음이 다윗에게는 있었던 거예요. 사람들은 문제가 있기에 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온전한 믿음의 용기가 없기 때문에 넘어지는 것입니다. 골리앗이 있기에 이스라엘이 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불신 때문에 이스라엘이 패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나안 정탐 갔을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12명의 정탐꾼이 갔다가 그들은 바로 보았습니다. 12명 다 바로 이 가나안에 있는 장부들이 자기들보다 엄청 큰 거예요. 그들과 비교하면 자기들이 메뚜기만도 못한 것 같은 거예요. 아니, 그건 12명이 다 똑같이 그렇게 봤어요. 그런데 10명은 하나님을 못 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을 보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못 보니까 우리를 죽일 데가 없어서 여기까지 끌고 나와서 죽이냐고, 차라리 애굽에 우리가 살겠다고 하지 않았냐고 막 이러면서 왈왈거리잖아요. 역대하 16장 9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위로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그랬습니다. 골로새서 3장 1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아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전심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능력을 베풀어 주신다는 그런 약속을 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다윗이 철저하게 회개하면서 지은 시가 시편 51편이에요. 그래서 이런 표현을 썼어요. 눈물로 침상이 뜨도록 자기는 회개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찢으면서 회개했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새똥질이 나우루 공화국을 아십니까? 우리나라 울릉도만한 그런 섬이에요. 인구는 약 10,000명 정도 사는 그런 섬입니다. 이 호주 부근의 남태평양의 작은 섬나라인데 국민들이 자가용 비행기를 타고 해외 쇼핑하러 다니는 나라. 도로 위에는 람보르기니, 저는 람보르기니라는 차를 처음 알았어요. 그런데 제가 그래서 인터넷 조사해 보니까 최고 싼 게 3억 5천만 원이더라고요. 그리고 보통 5억이야. 좀 괜찮은 차는 7억 5천이래. 아유, 그런 차들이 즐비한 나라. 전 국민에게 매년 1억 원의 생활비를 지급해 주는 나라. 어떤 세금도 단 1원도 걷지 않은 나라. 가서 살고 싶어요. 그렇잖아요? 이 적은 섬나라가 지구상 가장 귀하다는 희귀자원 인광석이 지천에 깔려있는 섬이라 그 자원만으로 1980년에 개인당 국민소득 2만 달러를 넘어선 그런 나라입니다. 이렇게 된 것은 섬에 지천에 올린 새똥 때문에 그런 거예요. 철새들이 중간 기착지가 바로 이 섬이었는데 거기 수천 년 동안 새들이 똥을 싸놨는데 산호충과 섞이면서 인광석이 된 것입니다. 나우루 공화국은 이 희귀광석, 인광석으로 벌어들이는 막대한 돈을 국민에게 공정하게 분배하는 파격적인 정책을 시행했습니다. 덕분에 국민들은 아무 일도 안 하고 그저 소비만 하면서 살 수 있는 거예요. 인광석을 채굴하는 일까지 외국인 노동자들이 들어와서 일하게 했고 모든 가정에는 가정부와 집사를 고용해서 편안하게 생활을 했습니다. 심지어는 공무원도 외국인들을 뽑았답니다. 그러니까 뭐 말할 게 없는 거죠. 뭐 정부나 국민이나 할 거 없이 있는 거라고는 뭐밖에 없다? 돈밖에 없다. 있는 거라고는. 그런데 30여 년이 지나니까 나우루 공화국 사람들은 집안 청소하는 방법, 요리하는 것, 심지어는 섬나라인데 어선도 다 없앤 거예요. 그냥 소비하는데 여행 다니는 습관만 남은 거죠. 국민 80%가 비만증에 시달리는 것입니다.
당뇨병으로 죽는 확률 최고 높은 데가 바로 나우루 공화국이에요. 자, 인광 이제 30년이 지나가면서 인광석 채굴량이 갈수록 줄어듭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국고가 점점 줄어드는 거죠. 가난해진 국민들은 모든 것을 처음서부터 다시 배워야 됐습니다. 청소하는 법, 요리하는 법을 배워야 했고 고기잡이를 다시 시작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오랫동안 놀고 먹던 사람들이 쉬워요, 어려워요? 그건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일하는 즐거움을 잃어버린 그들에게는 나태함과 무기력만 남아있었기 때문입니다. 뿐만이 아니라 존재 자체를 위협받기 시작했는데 무리하게 땅을 파헤쳐서 인광석을 채굴에 수출하다 보니까 섬의 고도가 낮아진 것입니다. 그러면 물이 좀 불어나면요, 이거는 그냥 잠기는 거예요. 이 나라는 그냥 잠겨서 없어지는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영원한 것 없습니다. 내가 맨날 부자로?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내가 맨날 가난한 사람으로? 그렇지 않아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미래를 준비하지 않으면 나우루 사람들처럼 우리도 후회하는 날이 올지 모릅니다. 고생은 책으로 배우는 것이 아니요, 체험으로 체득하는 것입니다. 현재 내가 누리는 것들의 상당 부분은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이고 부모님이 물려준 것들이 있습니다. 내 자식들이 누리는 것 역시 하나님의 은혜고 또 내가 땀 흘려서 벌어서 자식들에게 물려준 것들이 있습니다. 그 자식들도 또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것들을 무엇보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살고 부모의 은혜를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잘 가르쳐야 된다고요. 명심보감 개선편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자식을 위한다고 많은 책을 물려주어도 자식이 그 책을 다 읽지 못하고 많은 돈을 물려주어도 지켜내지 못한다. 그러므로 물려줄 것은 책을 읽는 습관이고 검소한 습관이고 노력하는 습관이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미래를 생각하면서 오늘을 정직하고 깨끗하고 부지런하게 살아야 되고 좋은 습관을 물려줘야 되는데 그렇게 산 사람이 누구였다? 다윗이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노아가 홍수가 무엇인지 몰랐을 때 방주를 만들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홍수를 구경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준비하는 기간까지 120년 동안 방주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그 가족이 구원받았습니다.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면 죽음이 지나간다고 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문설주 인방에 전부 피를 발랐습니다. 죽음의 사자가 넘어갔어요. 안 발랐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죽은 거죠, 그거는. 모세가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바다야 갈라지라 그렇게 명하라고 하나님이 명령하셨을 때 모세가 그렇게 하니까 바닷물이 갈라졌어요. 여리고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날 7바퀴를 돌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라 그러면 성이 무너지리라 믿고 입 딱 다물고 그렇게 돌았어요. 그랬더니 성이 무너졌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에 내 생각, 경험, 지식 이해 안 돼도 그냥 아멘 하는 거예요. 그렇게 산 사람이 바로 다윗이에요. 아, 죄 졌다니까요. 인간적으로 나쁜 놈이라니까요, 이거. 그런데도 하나님이 내 마음이 아파다. 그래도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래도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애썼고, 그리고 점점 점점 삶이 좋아져가고 다윗은 점점 점점 삶이 안 좋아져 갔다는 거예요. 그것이 다른 거예요. 여러분, 일반 음식점 이름이 오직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음식점을 아십니까? 음식점 이름이 오직 예수예요. 식당 안에는 성경 구절로 전부 도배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식당 안에 들어가면 찬송가가 울려 퍼지는 거예요. 젊음의 거리 홍대 앞에서 성업 중인 연어 전문점 온리 지저스입니다. 오직 예수. 이 식당은 신호철 집사라는 젊은 기독 사업가가 2015년 6월에 오픈을 했습니다. 인천 송도점을 위시해서 7개 연어 전문점이 있어요. 그리고 20개 정도의 프랜차이즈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본하고 호주에도 오픈한다고 했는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분은 판자촌 5평짜리 집에 6 식구가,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5평 집에 6 식구가 산다? 이건 거의 불가능한 얘기예요. 그렇게 살았던 아주 찢어지게 가난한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그의 삶이 완전히 바뀐 것입니다. 술, 담배 다 끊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그 삶이 결국 내게 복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사업을 시작했고 하나님이 사업에 복을 주셨고, 그래서 간판도 오직 예수 그렇게 걸고 안에서 성경 구절, 그저 찬송가, 하나님이 잘 되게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그분을 마음에 들어 하시지 않을까요? 그렇잖아요? 응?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도 하나님 마음에 드는 사람을 찾으시고 그 사람을 기뻐하시는 거죠. 마음에 든다라고 하는 말은 주위를 살펴가지고 찾아봤다는 거예요. 마치 보석 전문가가 막 그 원석들을 막 뒤지고 뒤져서 찾아내는 것처럼 많은 수없이 많은 사람 가운데 찾고 찾았더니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이 바로 다윗이다. 이제 그런 얘기잖아요.
여러분, 음식점 어디 가요? 마음에 드는 데 가요. 누구하고 사귀어요? 마음에 드는 사람하고 사귀어요. 어느 교회 다녀요? 마음에 드는 교회 다녀요. 그렇잖아요. 다 마음에 들어야. 자식에게 조금 더 잘해주고 싶은 자식은 맨날 불평하고 대들고 그러는 자식이에요? 마음에 드는 자식이에요? 마음에 드는 자식이에요. 그렇잖아요. 응? 여러분, 온전히 행하고 바르게 행하고 순종하고 철저하게 회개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그런 삶을 살아 하나님께서 복 주셔서 복의 근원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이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기르시는데 너는 두려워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담대히 길을 걸어라. 삶의 폭풍이 올 때 너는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인도하시니 두려워 말아라. 담대히 길을 걸어라. 담대하라. 담대하라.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담대하라. 담대하라. 주께서 너와 동행하신다 라고 하는 그런 찬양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마음에 맞으면 하나님이 나와 동행을 하시는 거예요. 그럼 내가 담대하게 살 수 있는 거죠. 왜? 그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을 살아 담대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서 멋지게 승리의 빵빠레를 울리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